한 번 더! 제발! 후! 후! 안녕하십니까. 전설이를 뽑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1탄 2세트 갑니다. 소리가 안 들리지?
노대질 하이.
오케이. 노다지 hi. 간다. 일단 유하 2세트 샀습니다. 가자. 갑니다. 아, 일단 오케이. 재물. 원래 2개이고 2개는 재물이고 재물로 시작하는 거지. 이제부터다. 이제부터다. 아, 오케이. 서사급. 오케이. 올라갔어. 점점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그러면 안 돼! 나와야지! 제발! 아, 이러면 안 돼. 아, 제발. 하나쯤! 진짜로. 아, 씨. 삼성이라도. 아. 왜 그러니? 아, 까비. 삼성이긴 한 전설이 아니다. 전설 뽑아야 돼. 제발. 아니야, 이게 아니야. 서사급 원한 게 아니라고. 핫! 4개 남았다. 벌써 4개 남았다. 후. 아, 진짜. 이렇게 마음을 비운다. 마지막 3개.
마음을 비우자. 진짜, 씨. 씨. 아. 아, 아직 안 끝났다, 마. 보이지, 아직 남았다. 어딨어. 남았다, 아직. 얼마야, 1700? 아니야, 아니야. 더 이상은 아니고, 이 3200으로 마무리 짓자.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럴 순 없다. 쉐끼야. 확률 한번 봐주고. 어딨어. 아씨, 확, 안 보여. 간다. 가자.
MIX00Z 하이.
가자. 6개. 쇼 볼 수 있어. 차! 아씨! 서사급이야. 살짝 멈칫해서 전설인 줄 알았는데. 가자! 제발, 4개. 한 번 더! 제발! 후! 후! 완성. 완성했다. 뽑았다. 이 그지 같은 확률. 확률 개 그지 같다. 진짜. 일단 이거 인증샷.
자, 아직 두 개 남았다. 두 개 다 뜬다. 두 개 다 뜬다 했다. 찻! 까비. 핫! 까비. 하, 여기까지가 한계인가 보다. 나쁘지 않았다. 아, 여러분. 여러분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그지 같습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절대 따라하지 마.
디스코드 들어와라, 쉐끼야.